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영쌤의 리얼 돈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부자 습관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여러분, 부자 습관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부자 습관 프로젝트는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습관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취지로 진행이 되었어요. 이 부자 습관 프로젝트는 2주 동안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동안에 불필요한 나쁜 습관들을 없애고 좋은 습관, 부자가 되기 위한 습관을 만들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보는 거였어요. 부자 습관 프로젝트는 1기, 2기, 3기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2주간의 짧은 기간에도 지출을 100만 원 이상 줄이신 분들이 계셨고요. 또한 그동안 내가 갖고 있던 과소비 습관을 한 번에 확 줄였다라는 그러한 피드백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의 네이버 카페에서도 여러분이 그 효과가 어땠는지 상당히 자세한 사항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하나하나 하루에 한 번씩 미션을 진행한다면 2주가 지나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의 지출이 보통 100만 원까지도 줄어들 수 있는 신기한 프로젝트였어요. 저 역시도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굉장히 습관을 변화시킬 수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어떤 미션들을 수행을 했었는지 여러분들께 잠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첫째 날 Day 1 미션인데요. 이때는 자신이 돈을 모아야만 하는 절박한 이유에 대해서 적어보라 라고 미션을 드렸어요. 저는 그동안 많은 분들을 재테크 코칭을 했고 지금도 멘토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멘티들을 보게 될 때 어떤 분은 굉장히 종잣돈을 빠르게 잘 모으시고 어떤 분은 모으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되었어요. 차이가 뭘까? 라고 생각했는데요. 바로 절박한 이유가 있는가? 라는 거였죠. 저의 멘티 중에는 굉장히 절박하신 분이 계셨어요. 실제로 돈을 반드시 모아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월세 기간이 다가와서 이사를 갈 집을 찾아봐야 했기 때문이에요. 이제 집은 만기가 되어갔고 이사갈 집을 찾아야 했는데 이사갈 집들을 조사를 하다 보니까 지금 집보다 훨씬 가격이 올라 있는 거예요. 그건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1년 전과 그리고 지금 1년이 지난 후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집값이 올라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분은 보증금을 더 마련해야 했고 그러기 위해서 허리띠를 졸라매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절박한 이유는 우리가 만기가 다가오거나 무엇인가 내야 할 돈이 있는 그런 외부적인 요소가 될 수 있는데요. 또는 내적인 요소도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갖고 싶었던 것이 있었다면 그것이 또 나의 절박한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저의 멘티 중에서 한 분은 노트북이 갖고 싶었던 분이 계셨어요. 노트북을 가끔씩 남편 거를 빌려 쓰기도 했었지만 자신의 노트북을 마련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디지털 노마드로 살아가고 싶은 그런 꿈을 갖고 계신 분이었어요. 이분이 그동안은 과소비로 화장품도 많이 샀고 옷도 지나가다 생각나면 아무거나 많이 사기도 했었는데요. 돈을 모아서 나만의 디지털 노마드가 되기 위한 노트북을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순간부터 정말 절박한 이유가 생기게 됐고요. 그리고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첫째 날에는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요. 내가 돈을 모아야만 하는 절박한 이유를 5가지를 적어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5가지를 적다 보면은 내 안에 의지가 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때 적은 절박한 이유는 앞으로 14일 동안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되어줄 거예요. 두 번째 날의 미션인데요. 둘째 날에는 제가 이렇게 요청을 드렸어요. 바로 앞으로 일주일 동안 쓸 금액을 현금으로 인출을 해서 사진을 찍어서 바로 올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앞으로 일주일 동안 10만 원만 써야겠다 라고 한다면 현금으로 10만 원을 찾아서 사진을 찍고 앞으로 프로젝트 기간 동안에는 현금만 사용할 것을 요청을 드렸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과정에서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카드를 쓰지 않고 현금만 쓰게 되면서 지출이 그것만으로도 확 줄어든 거예요. 우리는 생각 없이 카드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카드를 쓸 때는 사실 마음에 부담감이 없어요. 왜냐하면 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돈을 바로 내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내는 것이기 때문에 마치 내가 많이 안 쓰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 거예요. 더 심한 것은 할부로 사는 건데요. 이건 마치 내가 많은 과소비를 하지 않고 조금만 쓴 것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해요. 왜냐하면 앞으로 6개월 할부라고 6으로 나누고 나면 그 금액이 너무나 적어 보이기 때문이죠. 이 기간 동안에는 현금만 사용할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현금을 실제로 10,000원짜리로 가지고 있을 때와 또 50,000원짜리로 가지고 있을 때 각각 다른 느낌을 받게 되기도 하고요. 1,000원짜리로 바꾸고 나면 완전 부자가 된 느낌까지도 갖게 된다고 해요. 10만 원 이러면 굉장히 적은 금액으로 느껴졌는데 이걸 1,000원짜리로도 바꾸고 10,000원짜리로도 바꾸고 나니까 왠지 내가 돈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이제부터 나 현금만 사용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면 뭔가 절제하는 마음이 바로 그날부터 들기 시작해요. 이 둘째 날에 하는 미션은 나와의 약속이기도 해요. 나와의 약속을 지키는 것은 부자 습관의 가장 핵심 중에 하나예요.
부자 습관 프로젝트 이유 중에 하나는 절제력을 기르는 거예요. 부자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절제력 때문이라고 해요. 내가 과소비를 하지 않으려는 그런 것도 절제력이 될 수 있고요. 사실 우리가 재테크 공부 굉장히 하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 꼭 굳이 해야 돼? 투자나 재테크 공부 반드시 필요한 거지만, 아, 귀찮아. 오늘 너무 피곤해. 아, 오늘 말고 내일 할래. 라고 해도 우리에게 갑자기 영향이 있거나 그런 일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내가 지금 즐겁게 하고 있는 일을 조금은 줄이는 절제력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하루 굉장히 피곤했다면, 아, 그냥 TV 보고 잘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드라마나 보고 영화나 보고 그리고 그냥 자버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아, 이걸로 뭐 사 먹을까? 뭐 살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절제력이야말로 부자습관 프로젝트의 핵심인데요. 우리가 현금을 인출하고 그 안에서 사용하겠다라는 나와의 약속을 지킴으로써 절제력을 강화시킬 수 있어요. 세 번째 날의 미션인데요. 바로 미니멀리즘 데이예요. 여러분 모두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나의 물건들을 간소화하고 정말 최소한의 물건들을 갖고 있음으로써 또 공간을 많이 활용하겠다라는 것인데요. 실제로 이게 유행이 되기도 했었어요. 미니멀리즘 데이에는 내가 갖고 있었던 것 중에서 없애도 되는 것, 처분해도 되는 것들을 중고나라 같은 곳에 올리는 거예요. 실제로 요즘은 중고거래와 관련된 어플도 굉장히 많이 개발이 돼서요. 여러분이 단시간에 사진을 찍고 올리는 것이 굉장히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었어요. 미니멀리즘 데이에는 여러분의 주변에서 돈이 될 만한 것들을 한번 찾아보고요. 또 불필요하게 공간을 차지했던 것들을 없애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이러한 미니멀리즘 데이를 통해서 그동안 나를 채워왔던 불필요한 물건들을 한번 없애보고요. 그리고 나서 부수입도 창출할 수 있어요. 프로젝트 기간 중에 많은 분들이 그동안 갖고 있던 아이의 전집을 처분을 하기도 했어요. 이러한 책들을 처분을 하는 것만으로도 몇십만 원의 부수입이 생기기도 했어요. 또한 우리가 종종 아, 이거 처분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만 했던, 그렇지만 실제로 귀찮아서 행동하지 않았던 그러한 물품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잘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 같은 것도 이때 처분을 하면서 좀 부수입을 올릴 수 있어요. 실제로 집안에 물건으로 가득 차 있을 때에는 내가 이걸 갖고 있었나 없었나 그것조차도 기억이 안 나서 산 걸 또 사고 또 사고 이러는 경우도 많아요. 저만 해도 뭔가를 하나 샀다가도 아, 내가 그거 어디다 뒀지? 잘 찾지 못해서 다음번에 다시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미니멀리즘을 통해서 주변을 한번 정리정돈하고요. 나에게 불필요한 물건들을 간소화시키고 그리고 나에게 필요한 필수적인 것만 갖고 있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또한 여기에서 부수입도 함께 창출해내면 좋겠어요. 네 번째 날에는 모닝 플랜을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닝 플랜을 쓰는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가 되었어요. 여섯 번째 날에는 소확행 리스트를 쓰는 거고요. 일곱 번째 날에는 나의 스마트폰 요금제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결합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 등 고정 비용을 줄이는 방법을 연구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 번째 날에는 일주일 동안의 나의 지출 내역을 정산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도 총 14일 동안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가지 작은 미션들을 하게 돼요. 이 기간 동안에는 그동안 나의 자산관리 방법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될 거고요. 그리고 하루에 하나 작은 습관, 부자 습관을 들임으로써 여러분이 절제력을 키우고 또 그에 따라서 지출을 줄여서 엄청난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돼요. 수많은 분들이 짧은 기간이었지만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다라고 해서 1기, 2기, 3기 여러 번 함께 참여를 해주시기도 했어요. 이번 4기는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과 신청 방법은 하단에 공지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부자습관 프로젝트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다 보니까 더욱더 많은 시너지 효과가 나게 되었어요. 예를 들어서 나 혼자 있을 때에는 유혹도 많고, 아, 이거 정말 계속 이렇게 내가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되나 라고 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은데요. 그 가운데에서 단톡방과 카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매일매일 열심히 하는 것을 보면서 아, 나도 좀 열심히 해야겠다. 나도 여기서 멈출 순 없지 라는 동기부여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번 부자습관 프로젝트 4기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항상 응원드립니다. 오늘도 저의 강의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